사랑해 내 인생이 될 때까지. 발 싫어. 고마워 내 곁에서 머물러줘서. 발 싫어. 오 사랑하는 사람아. 평생을 그대만을 사랑하리라. 뿌였네, 내 화면이. 화면이 아이고, 꿈님 안녕하세요. 어제 술 먹었는데 제가, 아이고, 아이고, 막, 소매 갈 때만 속이 문드러서 죽겠네요. 어우, 어우, 술 안 먹어. 술은 이제 당분간 못 먹겠네요. 화면이 밝나. 화장 좀 해야 돼. 사랑하는 사람아.
피어싱, 피어싱, 피어싱. 아이고, 속이야. 속이야. 사랑해. 아이고, 참 부지런하다, 부지런해. 나도 부지런하지만 참 보는 이도 부지런하다. 박쥐 같은 년. 아, 속이. 한 개. 인사 좀 하세요. 천정에 누군지 모르겠지만 인사를 해야 합니다. 인사 안 하면 몰라요. 아, 속이. 누구세요? 대답 좀 해주세요. 아, 속이야. 그때 꿈님 알람 보고 오셨나요? 근데 진짜 첫 스타트, 아니, 첫 바다로 잘 들어오신다. 아, 잇몸 안에 아픈데 이거 좀 발라야 돼. 그래도 눈 뜨자마자 양치했어. 잇몸 아파 죽겠. 근데 오라메디가 더 좋은 것 같은데, 이거보다. 오라페인큐. 입안에 궤양이 뭔지, 뭔 말인지 모르겠어. 발 싫어. 꺼야 됐다. 눈 아프다. 나나나나나, 나나나나나, 나나나나나.
그 사진, 그 꿈님 사진 아니죠? <laughs> 그냥 약간 중국 여자 같은 색인데. 한 개 있네. 씨발. 아우, 놀래라. 아, 욕 안 하기로 했지. 씨발. <laughs> 깜짝이야. 어디다. 좀 이따 켤까? 충전을 더 시켜야겠다. 사랑이야. 아, 배고파. 어제 안주를 안 먹어서. 어제 안주를 안 먹어서 그래. 어제 안주를 안 먹었어, 그냥. 치킨 먹기다. 이것도 재료 까다, 이것도 먹는다. 이것도 또 안 먹고. 근데 화면이 뿌였네요. 누가 없나요? 좀 말 좀 해줘봐요. 화면이 뿌예. 화면이 뿌였네. 여보세요. 거기 누구 없어. 아침이 밝아오면 빨리빨리 나 또 누구 좀 와주세요. 아무도 없다요? 아무도 없나요? 아무도 없나요? 아무도 없나요? 다시 봐야 돼. 아무도 없나요? 한 개만 발라요. 두 개 바른 게 좀 그렇지.
어디 갔나. 풍하고 울려라 울려라. 풍하고 울려라 울려라. 이것도 오래된 건데 발라도 되나 모르겠네. 8시 37분. 아, 꿈님 리아야. 근데 이상하죠? 아무도 안 와요. 근데 존버가 살 길이에요. 이럴 때는 저는 머리를 하는 거예요. 머리를 하는 겁니다. 머리를 하면서 시청자들 기다리는 볼매쩡아. 굴하지 않는다. 아이고, 명수님. 아, 그래. 제가 지금 방송 킨지 지금 딱 7분 됐거든요. 우리 꽃님하고, 와, 인사가 여자분이신가? 초이스 명수 TV. 예, 안녕하세요. 전 어제 술 한잔 두드려 맞고, 아우, 죽겠어요. 속 쓰려가지고. 소주만 먹어야 되는데, 소맥을 먹어가지고 지금 죽겠어요. 갖고, 지금 방송 켜갖고 머리 좀 하려고. <laughs> 인사 감사합니다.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여기 보이죠? 신청곡 무료예요, 저는요. 아, 예. 하여튼 우리 꿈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, 제가 어제 술방 했거든요. 일상 소통하는 BJ인데, 어제는 좀 기분이 울적해하고 술 한잔 먹었는데, 또 울어버렸네요. 제가 보면, 그 뭐지? 그거, 제 방에 혹시 처음 오셨나요, 명수님? 제 방에? 닉네임 처음 봐가지고. 초이스는 무슨 뜻인지 아는데, 뭐 하시는 분이에요? 머리 색, 뭐, 이게 유튜브는 안 좋은 게, 이 프로필 사진이 너무 작아갖고, 요들이 확대가 안 돼요, 여기서는. 아, 남자분이세요? 반갑습니다. 저 싸대기 하나 때려주시고, 구독은 강요 안 합니다. 구독도 제가 마음에 들면 해주시면 되고, 뭐. 일단 머리 좀 할게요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저 방송 나이 35이고요. 본 나이는 40대예요. 40초.
근데 어려 보이네요. 근데 원래 이 온라인 여기 상에는 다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대화가 되면 친구예요, 친구. 소통이 잘 되면. 사람 좀 더 노래 틀어드릴게. 엊그저께는 시장 방송도 해놓은 거 있는데. 한 30 초보로 보이네. 그 본인 사진이에요, 근데. 명순이. 붕하고 울려라 울려. 그 저는 이게 울트라 25인데요. 화질이 좋다 해서 샀는데 뭐 저긴 개뿔이 좋아. 인원이 안 떠요. 그러니까 채팅을 안 쓰면 저는 누가 있는지 몰라요. 그게 너무 단점이에요, 유튜브는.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. 근데 제가 폰이 두 개거든요. 구독, 아까 131명이었는데, 한번 볼게요. 구독 눌렀는지. 안 눌렀는데. 하, 낚였네, 명수님 내가. 안 눌렀는데요. 이게 보여요. 아까 131명이었는데. 구독, 좋아요, 알람 했습니다. 명수님도 거짓말 잘하시구나. 구독 안 눌렀는데. 와, 강승모 내 눈물 그거 우리 늑대님이 좋아하시는데. 예. 혹시 늑대님은 아니죠? 늑대님 아니죠? 늑대님이 어제도 안 들어오시고 자주 들어오시는 우리 늑대님. 엊그저께 커피 사 먹으라고 3만원 주신 우리 늑대님 노래인데 그거. 와, 강승모 이 노래 나는 몰랐거든요. 노래 너무 좋더라고, 발라드인데. 예, 틀어드릴게요. 잠시만요. 머리 좀 하고요. 근데 명수님, 근데 구독은 무료인데, 저도 노래도 무료인데, 근데 구독 안 눌러주셨는데요? 혹시 부계정인가? 늑대님? 늑대님이세요, 혹시? 일단 구독 눌러야 저는 노래 해줍니다. 아, 노래 켜드립니다. 우치도 오빠하고 안 오시지? 예, 그 틀어드리는데 제 말 안 들리나요? 혹시 늑대님이시냐 물어보세요.
그거 언제 하셨어요? 제가 항상 방송 켜기 전에 구독자 수 보고 확인을 하거든요. 왜냐면 제가 산다라박 잠 안 자냐. 아, 깔깔님 안녕하세요. 저 산다라박 아닌데요. 볼매쩡어예요. 지금 어제 술 먹고 어제 아, 죄송합니다. 저 산다라박 아닌데요. 저 자고 일어났는데 오늘 5시에 일어난대요. <laughs> 그거 명수님, 내가 하는 말 안 들려나요? 혹시 늑대님 부계정이냐고. 그러면은 구독한 거 맞아요. 늑대님은 구독한 거 저한테 떴거든요. 껄껄껄님 나가셨나요? 아이고, 인사 감사합니다, 명수님. 그러니까 명수님 제 방 처음 오셨죠? 어떻게 오셨어요? 쇼츠 보고 오셨나요? 저 머리 어제 죄송합니다. 머리를 못 해가지고. 일단 인사 감사합니다. 아, 쇼츠 보고요? 그러니까 제가 핸드폰이 두 개거든요. 그렇게 이거로 들겠죠. 근데 구독 안 눌렀는데. 이거 구독은 강요는 안 해. 근데 노래를 신청했기 때문에. 저 봐봐요. 131명이잖아요. 봐봐요. 131명. 저 거짓말 131명이잖아요. 구독자 수, 그러니까 142명이 돼야 돼요. 오늘 데이트가 아니에요, 껄껄리. 데이트가 어딨어요? 저 데이트가 이거 집구석입니다. 저는 경기도에서 저번 주 와가지고 또 이번 주 또 오늘 월요일이잖아요. 첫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잖아요. 예. 그래가지고. 근데 껄껄님, 근데 아이, 꿈일이야. 껄껄님, 저 싸대기 두 대 때려주세요. 싸대기. 그게 좋아요, 돼요. 싸대기 두 대. 저 어디 안 가는데요. 근데 원래 이렇게, 어제도 이리 옷 입고 술방 했는데. 이런 거 찍고 어떻게 갑니까? 이런 거 찍고. 싸대기 감사합니다. 눈썹을 그려야 되나. 맞아요. 껄껄이 아까부터 자꾸 태클 거는 게 무슨 기둥서방님.
기둥서방 제가 나이가 몇 살인데, 제 방송 나이 35이고요. 본 나이는 40 초반인데 무슨 기둥서방이요? 아, 까로빠 안녕하세요. 까로빠 저 기둥서방이라 하네. 아, 그러면 봐. 아직 뭐 아점 먹고 오늘 부침개 그거 이거 잠깐 이거 음악 방송하고 소통 좀 하다가 부침개 굽는 방송할 거예요. 우리 고모가 그 반죽 해준 걸로. 고모가 이거 반죽한 거 들고 가면 경기도 들고 가면은 상한다 하더라고. 물이 생기고. 그러니까 그냥 구워 가갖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한 장씩 구우는 게 더 맛있다. 그래서 찌짐 굽는 방송할 거예요. 부침개. 그리고 일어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. 예, 예. 그래가지고 지금 어제 그대로 머리 스타일로 그래갖고 지금 방송 켜놓고 머리 했어요. 지도오빠 굿모닝입니다. 아, 지도오빠란다고 뭐라, 까로오빠? <laughs> 지도오빠도 없는데 지도오빠 굿모닝이란다. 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. 밥 아직 안 먹, 어제 그리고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까로오빠. 그리고 깔깔님, 뭐 저 알아요. 무슨 기둥서방이에요. 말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아침부터. 오늘 한 주 시작은 월요일인데 무슨 기둥서방이에요. 결혼도 안 한 여자 보고 기둥서방이란 드립 치지 마세요. 드립들이. 무슨 어그로를 끌려면 제대로 끌든가. 시집 안 간 여자 보고 무슨 기둥서방이에요. 근데 남자친구 그냥 물어보세요. 차라리 질문을. 어이가 없네 진짜. 무슨 기둥서방이 말해보이소. 그 반말하지 마세요. 지금 반말하면 그 내가. 아니 까로빠 저보 기둥서방 있냐. 뭐 데이트 가네 사네. 일어나고 이제 방송 켠 BJ 보고. 어이가 없네. 저 하다 봉창 뚫리면서 물구나무 선수라고 자빠져졌네. 껄껄껄님은 쇼츠보다 오고 가더니 그냥 뒤로 가고 역캠 보러 가세요. 역캠 보러. 오늘 데이트 가냐. 그리고 산다라박 잡으면 저 산다라박 아니고요. 볼매짱합니다. 산다라박 또 소리 하네. 이거 어찌 산다라박입니까? 김원이 닮다 소리 이해가 가겠다. 지디 오빠도 웃기니까 웃어서 한다. 아, 지디 오빠는 자꾸 까로오빠. 까로오빠 식사하셨어요? 맞다. 오늘 안전운전 하세요. 오늘 한 주 시작하는데 어제도 소중한 감사합니다. 까로오빠. 매니저가 아무도 안 오네. 그래봤자 매니저 해봤자 우리 지디 오빠하고 우리 멜로디니. 왜 말문다 나갔습니까? 껄껄껄님 나갔습니까? 명수님도 나갔나? 그 어그로 끄지 마세요. 그 구독 공짜인데 뭐 구독 눌렀다 또 하지 말고요. 저도 참 기둥서방이 먹고 말을 진짜 어이가 없네. 저 싸대기 좀 눌러주세요.
이 유튜브 이상하다니까요. 안녕. 내 사랑, 저 잘 보이나요, 여러분? 지금 아는 분이 내 방송이 안 뜬대요. 참, 그런데 어떻게 들어오시지?
뭐해 뭐해?
뭐해. 또 방송 키면 또 카톡 하네. 씨발 같은 년들이. 채팅 좀 써주세요. 점을 써주든가. 저 보이나요? 머리 됐나? 다시 리방해야 되나? 리방 좀 할게요. 안 보이나 봐요. 리방 좀 할게요.